아, 안녕하세요, 손님. 어서오세요.
아, 저 기분 안 좋은데 나중에 얘기할게요.
라인메이크업쇼입니다. 어, 기분 안 좋으시다고요? 죄송합니다. 화장 시작할게요. 어떤 스타일 되고 싶으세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런 거라면 저희가 전문이에요.
어, 귀엽게 해주세요. 이번에 새로 해보고 싶어서.
피부는 하얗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으신 걸로 해드릴 텐데, 요거 눈에다가 어떤 색으로 해드리면 좋을까요?
아, 진짜요? 아, 아, <clears throat> 네.
이거 저희가 먼저 물어보는 편이라.
아, 전, 저 그런 거 안 하고 싶어요.
아, 안 하면 좋겠다고요?
파랑, 분홍 그런 거 알록달록 해가지고 화장하기도 힘들고.
<laughs> 그, 혹시 되게, 음, 얼굴이 되게 예쁘시네요, 얼굴형이. 아, 아, 네, 네, 말 안 걸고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근데 제가 이거 할 때 물어봐야 돼가지고, 근데 얼굴, 이거 화장하니까 너무 예쁘신데요? 네? 거짓말하지 말라고? 아니요, 거짓말 아니에요. 거, 그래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laughs> 너무 예쁘시다. 화장하니, 매일, 매일 화장하고 다니면 같은 사람인지도 모르겠어요. 아, 이거 크기에 맞춰드릴게요. 아, 아, 아.
아, 고맙습니다.
크기 살짝 맞춰서 손님 해드릴게요.
네.
딱, 이렇게.
어,
어, 그 되게 귀여우신데, 너무 지금도.
렌즈가 약간 따끔하네요. <laughs>
지금 매력 있으세요, 완전. 어머! 너무 귀엽다.
제가 제일 듣고 싶단 말이에요.
귀여워, 귀여워. 매- 자, 이제 가발 씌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귀여우셔. 이제 이 고양이 귀 닮아는 끝이에요. 이거 인스타 업로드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아, 이제 제가 추천하시는 옷은 이거거든요.
아, 꼭 업로드 해드릴게요.
한번 입어보실래요? 아, 너무 잘 어울리신다.
아, 네, 입어볼게요.
최고예요.